꽥님! 여기에요, 여기!
홍차님 드디어 오랜만에 또 만났네요, 저희. 여기가 그 맛집이에요? 편의점인데?
아니, 여기도 맛있는 게 많잖아요. 아, 저랑 컵라면 드실래요? <laughs> 많이 담으셨어요?
어? 네, 저 튀김우동이랑 망고랑 얼음컵 담았어요.
튀김우동이랑 만두랑 얼음컵 그리고요.
어? 더 먹을까요?
아, 아니에요.
아, 사실 더 먹으려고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라면은 역시 만두죠, 만두.
아, 돼지고기 덮밥 돌릴게요.
네.
자,
우와, 포장지를 제거하고 이렇게 조리할 수 있구나.
컵라면에 물 좀 부을게요. 어우, 그래, 이 정도는 먹어야지. 저기 공원 가가지고 같이 나눠 먹을까요?
좋아요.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좋아요, 저 따라오세요.
네.
사람이 너무 많다고 저랑 둘이만 있고 싶은 거야. 아유, 횡단보도로 자동차 경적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요.
맞아요. 오고고고, 차 조심하세요.
아, 괜찮아요. 저 차가 튕겨나가요. 저 강격해가지고, 네.
아, 다치시면 안 돼요. 그 제 마음도 다쳐요. 저희 꺼내볼까요, 한번?
네, 아, 조용하네요.
저는 튀김우동.
자, 제 것도 꺼낼게요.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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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지?
잠깐만요. 아니, 꽥님 혹시 그거 하나만 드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요. 저 여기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한 끼에 이거 하나 다 먹거든요. 너무 맛있다.
잘 드시니까 보기 좋은데요?
그래요? 저 복스럽죠? 저 그런 말 많이 들어요.
맞아요. 아, 귀여우시네.
아, 뺏어 먹어야겠다. 모르겠다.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laughs>
저도 홍차님 거 한 입 먹어봐도 돼요?
네네네. 드셔보세요. 어?
이거 간접 뽀뽀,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안 뺏어 먹어야겠다. 아, 만두 먹어야지.
나도 만두 뺏어 먹어야지.
만두 드세요.
<laughs>
그래서 4개짜리로 사왔어요. 2개씩 먹으려고. 그리고 오늘 머리 스타일 바뀌셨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잘 어울려요. 이뻐요.
예.
이뻐요.
아, 저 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한번 <laughs> 테스트 해볼게요.
머리 치즈보다 길다.
면 참 기네. <laughs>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 머리가 원래 짧으셨던 것도 이뻤는데 긴 것도 이쁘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아, 잠깐만.
어디 가세요?
이렇게 부끄러워할 때가 아니야. 오늘은 꽥님이랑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안 되겠어. 날 좀 더 편하게 대할 수 있도록 유도해보자. 꽥님, 이거 다 먹고 나서 우리 갈 곳이 있어요.
네. 어디요?
그건 제가 가서 알려드릴게요. 꽥님, 이번 코스 저희 오늘 여기서 대결해요, 대결!
네. 대결이요? 무슨 대결하지?
꽥님이랑 가까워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꽥님한테 그걸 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 3판 2선승인데 첫 번째는 바로 여기 배 만들기에서 멀리 가기 대결이에요.
네. 멀리 가기?
네.
배 만들기에서 사랑만큼 배 크게 배 만들기 이런 건 아니네요. 다행이다. 그러면 저 이거 여기 맵 터져요.
아이, 네, 저 고장나게 그만하세요. 저 고장난다고요. 자꾸 그러면은. 아무튼 여기서 이기면은 상이 있어요.
어떤 거죠?
바로 원하는 호칭으로 상대방 불러주기예요.
원하는 호칭으로요? 만약에 진짜 만약에 뭐 여보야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요?
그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어? 아, 너무 셌나?
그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아유, 저 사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저는 팬더배를 만들고 깽님은 오리배를 만들어가지고 누가 더 멀리 가는지 내기할 거예요.
팬더배.
그러니까 깽님은 이쪽에서 만드시고요. 저는 이쪽에서 만들게요.
네. 좋아요. 만들어 볼게요.
제가 어차피 이길 거라서 마음 놓고 하셔도 돼요.
하하. 제가 이기면 큰일 나실 텐데.
왜요?
지금 시청자 친구들이 원하는 바로 그 호칭으로 할 거거든요, 저는.
네? 팬더단 친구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알고 제가 알 것 같은 친구들 댓글에다가 예측해보세요.
저는 알아요. <laughs> 자, 이렇게 일단 뼈대를 먼저 만들어야겠죠, 아무래도.
이거 오리 맞아요? 아유,
색칠하려고요, 나중에. 제가 홍챠님 이겨가지고 여러분들 원하는 거 하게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좋아요 누르고.
제가 원하는 것도 원할걸요?
홍챠님 요즘 적극적이시네요. 저 좋으신가 봐요.
자꾸 그러시면 저 집에 갈래요. <laughs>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왜요, 왜요, 왜요? 안 좋아하나? <laughs>
아, 나 왜 말을 못하지? 진짜 미쳐버리겠네. 홍챠 원래 말 잘한단 말이에요.
알죠. 말 잘하는 거 알죠.
이게 뭐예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직이에요, 아직. 잠깐만. 홍챠님 그래도 좀 많이 완성됐네요.
<laughs>
그래도 그 귀엽게 판다가.
지금 예술혼을 지금 불태워볼게요.
저는 조그만 걸로 증명해볼게요. 제가 홍차님보다 키 작으니까.
그래요. <laughs> 오리배 또 본인처럼 귀엽게 만드시려나?
증명하겠어. 저 귀엽다고요?
에? 아유, 여기 막아야겠다. 여기 막아가지고 얼굴이 안 보이면 좀 진정이 되겠지?
에? 에? 부끄럽네.
제가 이기고 싶은데.
그럼 봐드릴게요.
그게 뭐예요? <laughs>
<laughs> 홍차님한텐 봐드릴게요. 좋아하니까.
에? 아, 콘크리트가 너무 두꺼워서 안 들려요.
네?
뭐라고요? <laughs>
다시 말해드릴까요?
아, 여기 좀 꽉 막혀 있어가지고.
아, 나중에 나오면 다시 말씀해드릴게요.
아, 잠깐만요. 저 집중해야 되니까 말 걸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러면서 말 걸어야지. 응, 뭐예요 방금?
에?
애교 부리신 거예요?
아, 아닌데 애교처럼 들렸나봐요.
네.
아, 진짜. 아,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직진이라.
아, 조금 덜 직진해드릴까요?
아니요.
알겠어요. 설마 자기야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에? 저 사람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진도가 지금 저기 원래 안드로메다까지 갔는데 저 사람은.
<laughs>
깽님, 깽님, 저 다 만들었어요.
저도 다 만들었어요.
그럼 공개해볼까요?
좋아요.
3, 2, 1, 1 공개!
공개! 오!
오!
오, 잘 만드셨다.
아, 진짜 오리랑 판다랑 딱 보이는데요, 바로? 제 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좋아요.
일단 제 판다는 웃고 있고요. 왜 웃고 있냐면 난 꽥을 이길 거야.
그러네.
아니 이미 이겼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웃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 난 꽥을 좋아해 이런 것 같은데요?
다음 코스, 다음 코스. 아유, 여기 뒤에는요, 이 선장 홍챠가 타는 여기가 있고요.
네. 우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거 키면
오, 밝다. 근데 이거 앞에 판다 얼굴이 있는데 어떻게 운전해요?
저는 이렇게 눈을 감아도 다 보이기 때문에 저 봐봐요. 눈을 감고 있거든요. 근데 항상 생활이 가능한 이유는 저 투시 능력이 있어가지고.
네. 여기 슈퍼 오리오거든요. 여기 앞에 오리 얼굴 보이시죠? 위에. 여기 오리 얼굴이 있어요.
닮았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뒤에 부스터 두 개도 있어요, 저는.
우와, 우와. 아니 얼마나 빨리 가시려고 여기 부스터까지 달아놨어요.
홍챠님 마음으로 슝 가려고 부스터 달았어요.
그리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옆에 유리도 만들었어요.
네네네.
유리 이렇게 구경하면서 가려고 어디까지 가셨나 보려고.
아니 저를 계속 관찰하려고 그랬죠?
맞아요. 계속 보려고.
아무튼 이제 가볼까요, 그러면은.
아, 네, 좋아요. 좋아요.
내가 일바로 가.
뭐야, 내가 앞에 있네.
야, 뭐야, 횃불 다 떨어져. 횃불 다 떨어져. 홍차오야, 힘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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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빨리 앞서가는 거야.
안 돼! 이거 뭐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내 얼굴.
<laughs> 아니, 벌써 뒤집히셨는데, 아이고.
아, 잠깐만요.
제가 먼저 갈게요, 홍챠님!
형님 왜 이렇게 빨라요? 천천히 가세요. 그러다가 체해요.
오, 잠깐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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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휴. 아, 제 얼굴이 지금 다치고 있어요.
<laughs>
제 팬더 얼굴이.
저 홍챠님 뒤에서 안전하게 가고 있는데, 완전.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어이구, 또 뒤집히셨.
잠깐만, 내 얼굴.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배가 왜 그래요?
아, 제 배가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릴까요?
저를 봐서 그래요.
어쨌든 우리 다음 코스까지 왔거든요?
좋아요. 어우고.
깽님 자꾸 너무 계획적으로 제 뒤로 오시는 거 아니에요? 이기려고?
<laughs> 맞아요.
아, 지금 장애물 홍챠가 다 막고 있잖아요.
<laughs> 앞으로 가세요. 제가 밀어드릴게요. 안 돼! 제가 밀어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부스터!
아이, 뭘 밀어줘요.
원!
뭘 밀어줘요.
원!
왜 수리검 나한테만 던져요, 이거.
아니.
아, 불꽃표가.
<laughs> 아니, 나 홍챠님 배 타버렸.
아, 이거 뭐야, 뭐야. 옆에 뭐야.
<laughs> 홍챠님 배 타버렸다. 아이고.
안 돼. 그럼 홍챠 빨리 가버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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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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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이구, 아이고, 무리하면 안 된다, 이거. 아이고!
우와. 아니, 저를 밀면 어떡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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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큰일 났다.
아이고!
나 뒤집혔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싸! 잠깐만, 이렇게 해서 뒤로.
모르겠다. 이렇게 가버려, 그냥.
이렇게 해서 뒤로.
오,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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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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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니! 안 돼! 나 이제 모터가 없어! 저 표류 중이에요. 깽님 어디 계세요? 근데 보이지도 않네. 제가 이기겠어요, 이러다가.
홍챠님이 제 앞에 장애물을 다 치워주고 계세요. 대포도 대신 맞아주고 계세요.
아니, 자꾸,
아이고, 어떡해. 가셨다, 가셨다. 내가 이겼다.
야호! 내가 이겼다! 잠깐만요. 저 이제 거의 도착할 것 같은데요, 끝에?
에?
이거 옆에 홍챠 배가 있어요.
내 배는 아직 살아있구나.
잠깐만, 끝에 다 와가요. 윙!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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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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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아이고!
안 돼, 끝에 다 왔는데! 아, 아깝다. 그래도 이겼죠?
안 돼! 내가 지다니! 아니, 근데 날 이기다니 좀 매력 있을지도. 아니, 아무튼 꽥님, 아무튼!
네.
그럼 첫 판은 꽥님이 이긴 걸로 해요.
좋아요. 우와.
근데 3판 2선승이라고요. 알죠?
아, 단판 아니었어요?
아쉽게 됐네요. <laughs> 제가 꼭 들어야 되겠거든요.
아, 아깝다.
그러니까 두 번째 하러 저 따라오세요.
네.
꽥님, 여기가 두 번째예요.
여기 어디예요?
뿅망치 때리기 대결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바로 시작. 올라오시죠.
어딨자?
자, 덤비세요, 덤비세요, 덤비세요.
저 망치가 두 개인데 이것도 있는데.
저는 3개 있거든요.
세 개요? 잠깐만, 잠깐만, 좀 위험해 보이는데 망치가?
네네네네네.
아, 뭐 봐줄까? 좋아하니까.
뭐라고요?
아니에요, 고민 좀 했는데 그냥 안 봐줘야 될 것 같아. 어?
<laughs> 저 잘하죠? 진짜로?
잘하는데요?
<laughs>
그아짜, 아하, 야짜. 위험한데, 위험한데? 피하고, 무빙!
잠깐만, 잠깐만, 빠지고.
아이고, 피하고! 안 돼! 나 떨어지겠다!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아, 대머리 됐다, 대머리!
<laughs> 아, 잠깐만. 아, 진짜.
<laughs>
피해, 피해.
뭐야, 잠깐만, 망치만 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됐다, 가.
안 돼! 망치만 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와, 이겼다. 아, 제가 뭐 금지한다고 말 안 했잖아요.
아, 그러네.
아, 이거 이렇게 1분 만에 승부가 났는데 오히려 좋아. 바로 3단계로 갈 수 있겠다. <laughs> 저희 마지막에 할 거는 뭐냐면 바로 이심전심 홍챠의 마음을 맞춰라 대결이에요.
3단계 뭐죠? 홍챠님 마음 맞추기요?
네!
쉽지 않겠는데?
제가 지금부터 3가지 문제를 낼 테니까 꽥님이 2개 이상 맞추면 꽥님이 이기는 거고, 꽥님이 1개만 맞추거나 아무것도 못 맞추면 제가 이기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홍챠님 좋아하는 거 맞추는 거 쉬운데? 저 아니에요?
아, 뿅망치 어디 가냐. 방금 그 뿅망치 좀 가지고 와라.
<laughs> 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니, 20년씩 대결해야죠, 저희.
<laughs> 에이, 아유, 맞아요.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일단 상황 틀어드릴게요. 마트에 왔으니까 장을 봐야지. 아, 근데 오늘 기분이 완전 저기압인데. 그래, 기분이 저기압일 땐 이 물건을 사야지. 홍챠가 방금 전에 산 물건은 바로 무엇일까요?
좋아요. 일단은 추리를 시작해보자면 기분이 안 좋다고 했어요. 기분이 안 좋으면 기분을 즐겁게 해주는 걸 사야 되는 거니까 일단 야채는 절대 아니야. 야채 먹으면 기분이 즐거워지지 않아.
<laughs>
아니, 팬더라서 야채 먹으면 좋아질지도. 요거 약간 대나무같이 생겼는데 이거 죽순같이 생겼는데 아니겠지?
구경해야겠다. 멀리 숨어가지고 이렇게 봐야지.
음료수? 음료수는 왠지 안 좋아하실 것 같아, 팬더셔서. 우울할 땐 초콜릿이긴 한데 나는. 뭐야, 여기서 뭐 하세요?
에? 언제 등지? 아니, 그게 아니라 잘하시는지 체크 겸.
아유. 아, 네.
잠깐만, 여기 꽥님 있다.
어디요? 아, 아니에요. 얘 못생겼어요.
<laughs>
오리인데 생긴 게.
한 500일 정도 굶은 꽥님 같은데요. <laughs>
<laughs> 제가 목이 이렇게 길다고요?
아, 농담이에요, 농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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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거 아닐까?
설마?
이 사랑의 마음 하트.
이거 아닐까?
우울해서 하트를 보고 싶던 거야. 그러니까 나를 보고 싶던 거지. 자, 정답은요, 바로 이 사랑의 사탕이에요.
땡! 틀렸습니다!
안 돼! 이거 못 맞추다니.
하나 틀렸죠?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저 따라오세요.
네, 좋아요.
정답이 뭔지. 이거였습니다.
소고기요?
네! 왜냐면요! 하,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네.
오늘 완전 저기압이야. 이런 날엔 고기 앞으로 가야죠. <laughs>
아, 무슨 연관성이 있는 거지?
저기압일 땐 고기압으로. 그 말 모르세요?
아, 그렇게 고기 앞으로, 고기 앞으로?
네! 그래서 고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고기였습니다!
아, 이거, 아, 이런 뜻이었다니. 아, 진짜 나 바보였네. 아, 이걸 못 맞췄네.
첫 번째 문제, 꽥의 실패로 홍챠가 1점을 가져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홍챠랑 꽥이랑 데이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꽥님, 저 오늘 꼭 이 음식이 먹고 싶어요. 제가 제일 잘 만드는 음식인데요. 제가 여기서 뭘 시킬지 꽥님이 맞춰서 제 앞에 놔주세요. 알아볼 수 있을까?
일단 아까 소고기는 나왔으니까 소고기는 아닐 거 아니야. 잠깐만, 이것도 아까처럼 무슨 말장난에 그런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음식을 잘 만든다고 말한 적 있어요.
아, 잠깐만 찾아볼게요.
사실 이거 지나가면서 말했어서 몰랐을 수도 있는데 이거 기억하면 진짜 나 좋아하는 건데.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음식을 잘 만드는 거라고 했으니까 내 생각에 100% 이거야. 저 찾아왔어요.
찾아왔어요. 제 앞에 놔주세요.
정답은 연어 스테이크.
와! 정답! 정답! 근데 이거 우리 촬영 중 아닐 때 말한 건데 어떻게 기억하셨어요?
전 다 기억해요.
아유, 이렇게 가까이 오시면 어떡해요. 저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아유, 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더 갖다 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떨려가지고 이거 많이 안 들어간다. 저 다 먹었어요. 두 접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거밖에 안 드신다고요?
설레가지고 많이 못 먹겠다. 도망가야겠다. 자, 세 번째 문제!
어디가?
세 번째 문제 내겠습니다.
네네.
미용실에 왔다. 아, 꽥님이랑 내일 데이트하니까 오늘 엄청나게 예쁜 머리를 해야겠는걸? 미용사님, 저는 이 머리로 해주세요. 꽥을 만나기 전 했을 것 같은 머리 스타일은 1번 장원영 컷, 2번 헤이아치 컷, 3번 처녀귀신 컷, 4번 마지막 잎새 컷, 5번 누가 내 머리에 이 핑구 컷!
오. <laughs> 네. <laughs> 아니, 이거 어렵잖아. 아, 잠깐만. 이거 왠지 홍차님이 호칭 뭐라고 정할지 궁금한데 그냥 봐드릴까?
아, 이거 어렵겠다. 홍챠는 5가지 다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 맞아요. 홍챠님 뭐라고 하실지 궁금하니까 내가 한번 봐드려야겠다, 남자답게. 정답은 4번 마지막 잎새 컷이죠?
정답은? 정답은 4 <laughs> 마지막 정답 아닙니다!
아이고, 틀렸다.
<laughs> 저 잘라주시는 거예요, 깽님?
예, 제가 자르고 있어요.
아니, 이발기 뭐야? 남자가 쓰는 거잖아요.
<laughs> 마지막 잎새 컷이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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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어버리셨네. 진짜 하나만 남기고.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정답은 말이죠, 장원영 컷이었어요. 제가 깽님 만나는데 설마 이 머리를 하겠습니까?
아, 장원영 컷이었구나. 아, 아깝게 틀렸네요.
근데 저 봐주려고 하신 거죠?
안 봐드린 건데.
오, 진짜 이 머리 나한테 잘 어울리나? 앞으로 홍챠 이 머리로 가야 되나? 쭉. <laughs> 아무튼 오늘 제가 이겼으니까 제가 원하는 호칭으로 불러주셔야 되거든요.
<laughs> 좋아요. 네.
제가 원하는 호칭은요,
뭐예요? 네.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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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라고 불러보세요.
뭐요?
누나라고.
어, 알겠어, 누나. 누나 어디가? 누나 어디가?
부끄러워. 실제로도 불러야 되는 거 알죠?
그러면 저희 실제로 만나서 제가 그렇게 불러드려도 돼요?
아, 모르겠어.
오!
아이 진짜.
이거 브이로그 때 아주 재밌어지겠는걸? 이거 구독하고 기다려야겠는걸, 이거?
깽님, 반말 뭐야?
<laughs> 아, 누나인데 반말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깽님이 하려고 했던 것도 궁금해서 그런데 말해주시면 안 돼요?
네. 그거는 안 말해줄 건데.
왜요?
그거는 좋아요 1만 개 찍히면은 직접 하려고요.
아, 도대체 뭐야? 궁금해! 좋아요 눌러서 나 듣게 해줘, 얘들아! 만개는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laughs> 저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아니요, 될 거예요.
가야겠다!
<laughs> 왜 그래?
<laughs> 집에 갈게!
왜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누나 왜 그래요? 누나 왜 그래요?